3초 만에 공감 능력 높이는 뇌트릭, 행복한 브레인. 3초 만에 공감 능력 높이는 뇌트릭, 뇌과학이 발견한 순간 공감 향상법. 1. 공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공감 능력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뇌가소성에 따라 순간적인 선택과 훈련으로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3초 안에 뇌의 공감 회로를 깨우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을 소개합니다. 2. 3초 뇌 트릭의 과학적 원리. 1. 미러 뉴런 즉각 활성화, 뇌 메커니즘. 거울신경 시스템은 타인의 감정과 행동을 즉각적으로 반사합니다. 3초 트릭. 상대방의 표정을 3초간 의식적으로 모방하세요. 뇌가 상대의 감정 상태를 즉시 시뮬레이션합니다. 2. 전전두엽 변연계 연결 강화, 뇌 메커니즘. 의식적인 주의 전환이 감정과 이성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3초 트릭. 지금 이 사람은 어떤 기분일까? 3초간 질문만으로도 뇌 회로가 재구성됩니다. 3. 옥시토신 순간 분비, 뇌 메커니즘. 친사회적 생각만으로도 신뢰 호르몬인 옥시토신 분비가 촉진됩니다. 3초 트릭. 이 사람을 이해해보자. 3초간 의도 설정으로 호르몬 분비가 시작됩니다. 3. 3초 뇌 트릭 5가지. 1. 시선 따라기 트릭. 하는 법. 상대방의 눈동자를 3초간 관찰하세요. 뇌 효과. 편도체가 상대의 감정 상태를 빠르게 읽어냅니다. 과학적 근거. 눈동자는 감정의 창으로 뇌가 무의식적으로 반응합니다. 이 손짓 미러링 트릭. 하는 법. 상대방의 손동작을 3초간 미러링하세요. 뇌 효과. 미러 뉴런 시스템이 즉시 활성화됩니다. 과학적 근거. 손짓은 무의식적 감정을 잘 드러냅니다. 3. 호흡 맞추기 트릭. 하는 법. 상대방의 호흡 리듬에 3초간 맞추기. 뇌 효과. 자율신경계가 동기화되어 감정적 조화가 일어납니다. 과학적 근거. 호흡은 감정 상태를 직접적으로 반영합니다. 3. 말끝 받아주기 트릭. 하는 법. 상대방의 말끝을 3초간 반복해주기. 뇌 효과. 측두두정접합부가 활성화되어 관점 수용이 쉬워집니다. 과학적 근거. 언어적 미러링은 뇌의 공감 회로를 즉각 자극합니다. 5. 마음 열기 트릭. 하는 법. 가슴에 손을 얹고 이해해보자고 3초간 다짐하기. 뇌 효과. 옥시토신 분비가 촉진되어 공감적 태도가 준비됩니다. 과학적 근거. 의도 설정만으로도 뇌화학이 변화합니다. 4. 뇌영상으로 본 3초 전후 비교. 미러 뉴런 시스템. 3초 전 보통 활동 수준. 3초 후 활성화 40부터 60% 증가. 변화 효과, 즉각적인 공감 반응 발생, 타인의 감정과 의도를 마치 자신의 것처럼 반사하는 능력이 급격히 향상됨. 전전두엽. 3초 전 일반적 인지 활동. 3초 후 변연계와의 연결 강화. 변화 효과, 감정 조절 및 통합 능력 향상, 이성과 감정의 균형 잡힌 처리 가능. 섬엽. 3초 전 기본적인 내장 감각 처리. 3초 후 활성화 30부터 50% 증가. 변화 효과, 정서적 공유 능력 향상, 타인의 감정 상태를 신체적으로 느끼는 능력이 증진됨. 전대상 피질. 3초 전 안정된 기본 상태. 3초 후 고통인식 활동 시작. 변화 효과, 타인의 고통인식 능력 활성화, 상대방의 어려움과 고통을 인지하고 반응할 준비가 됨. 측두두정접합부. 3초 전 기본적인 관점 취급. 3초 후 관점 수용 능력 향상. 변화 효과, 타인의 관점에서 보기 능력 향상, 상대방의 입장과 시각을 이해하는 능력이 강화됨. 뇌화학.